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커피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얘기해 드렸던 요 퍽퍽이라는 귀여운 이름을 가진 장비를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요. 요거는 요 에어로프레스에다가 장착을 해서 투과식 더치커피를 내리는 그런 장비입니다. 사실 요거를 구매를 하면서 제가 그렇게까지 뭐 기대를 많이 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계속적으로 테스트를 해보면서 결과물이 굉장히 좋아갖고 리뷰하는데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일단 구성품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요게 퍽퍽입니다. 그 다음에 물통, 그 다음에 요게 바로 스플래시 필터입니다. 네. 자, 일단은 사용 설명서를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찬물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물 안에 기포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포 때문에 물이 이제 내려오다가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제 찬물을 사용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지금 한 열 번 정도 테스트를 해보면서 굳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얼음까지 가득 채워가면서 찬물을 유지해 가면서 추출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냥 한 이십 도 미만 정도의 물이면은 될 것 같은데, 한여름 같은 경우에 굉장히 뜨거울 때는 얼음 몇 알 정도만 넣어서 추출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추출 시간 같은 경우에는 한 두 시간 반에서 한 세 시간 정도를 추천을 하고 있는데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이 이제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더치커피다 하면은 뭐 최소 뭐 여덟 시간, 뭐 열 시간, 열두 시간 이렇게 뭐 한 방울 한 방울 뭐 정성을 다해서 내려야 뭐 맛이 좋다, 깊은 맛이 난다, 뭐 이런 말 얘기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건 다 쓸데없는 얘기고요. 이게 추출이 될 때 이 물이 내려가면서 전체적으로 다 통과를 해서 잘 추출이 되는 게 아니고 물길이 형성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 물길만 생성이 안 되고 잘 추출이 되면은 세 시간이면은 굉장히 충분하게 모든 커피 성분을 뽑아낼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앱이 있더라고요. 도대체 이 더치커피 내리는데 왜 앱이 필요한지 굉장히 좀 의아했었는데 들어가 보니까 굉장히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이게 퍽퍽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해서 물을 넣고, 네, 이거를 밑에를 돌리면 네, 이렇게 물이 떨어지거든요, 밑으로. 그래서 요거를 돌리는 거를 어느 정도로 많이 돌리면은 물이 빨리 떨어지고, 네, 바깥 이제 조이면은 이제 조금씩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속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앱 안에서 정확하게 지금 떨어지고 있는 물의 속도를 체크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물이 떨어질 때마다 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계속적으로 숫자가 뜨죠. 여기 보면 지금 오십삼 디피엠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지금 물에 떨어지는 속도가 일 분에 오십삼 방울이 떨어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속도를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재밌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사이트 자체에서 이제, 어, 추천하는 속도는 약 한 오십 디피엠 정도를 추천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보니까 한 사십 디피엠 정도만 해도 한 세 시간 정도에 추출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었습니다. 이제 보통 더치커피 내릴 때 원두가루 위에다가 에어로프레스 필터 종이 같은 거를 위에다가 얹거든요. 이거를 왜 얹냐면은 물이 떨어졌을 때 어느 한쪽에 집중돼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물을 전체적으로 이제 확산을 해주는 그런 기능인데, 요건 이제 종이 대신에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종이 필터보다 기능적으로도 더 완벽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좀 진한 더치커피를 다량으로 뽑아갖고 냉장고에다가 넣어두고 이제 두고두고 원할 때 꺼내서 마시는 거잖아요. 그게 안 되면은 사실 대한민국 사람한테는 더치커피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간단하게 진한 더치커피를 만들 수 있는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백 밀리리터 추출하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커피는 한 잔 내리실 때 더치커피를 한 백 밀리리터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더 적게 넣고 사용을 하고 싶거든요. 일반 커피숍에서 사용하는 이제 아이스 잔 중에서 약간 작은 거, 한 십이 온스나 십사 온스 아이스 잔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세 잔 정도 나오면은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러려면은 이제 추출된 더치커피의 농도가 티디에스 기준으로 최소한 삼은 넘어야 됩니다. 그리고 커피는 어느 정도의 양을 쓸 것이냐, 우리가 이제 한 잔을 내릴 때 사용하는 원두의 양을 이제 기준으로 잡으시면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십 그램을 사용한다 그러면은 원두는 육십 그램 사용하시면 되고요. 뭐 십팔 그램이다 그러면 오십오 그램, 뭐 십육, 십칠 정도 쓰신다 그러면은 한 오십 그램 정도 넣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 그램의 원두를 약 핸드드립이랑 비슷한 굵기로 분쇄를 해서 사용을 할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세 잔 뽑는다라고 했을 때 한 잔당 보통 한 십육, 십칠 정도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충분한 농도가 나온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이스 드립해서 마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효율로 추출을 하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되면 기분이 굉장히 좋잖아요.
자, 일단은요, 집에 있는 밥 공기 같은 거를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원두가루를 pre-infusion을 해줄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원두를 에어로프레스에다가 바로 넣고 여기다 물을 부으시면요, 커피가 물을 전부 다 먹기 전에 이 밑으로 살짝 좀 추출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밑부분이 막혀 있는 용기에서 pre-infusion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커피를 핸드드립 굵기로 오십 그램 정도를 밥 공기 같은 데에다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넣을 건데, 물은 얼마만큼 넣을 거냐면은 내가 넣은 커피량 곱하기 일 점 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 그램 넣었으니까 물은 칠십오 밀리리터 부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칠십오 밀리리터를 이렇게 부어주고 티스푼으로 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젓고 나면은 되게 뭔가 이렇게 흥건하죠, 느낌 자체가. 이 상태에서 바로 에어로프레스에다가 넣는 게 아니고 한 십 분 정도만 내비 둘 거예요. 이러면은 원두가루가 물을 흠뻑 먹고 지금 굉장히 흥건한 이 상태가 굉장히 꾸덕꾸덕한 그런 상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십 분이 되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저어보면은 네, 아까처럼 흥건하지 않고 굉장히 꾸덕꾸덕한 이런 상태가 됐죠. 이 상태에서 에어로프레스에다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이 과정이 좀 번거롭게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 충분히 이제 감내를 할 만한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네, 쳐서 좀 최대한 수평화를 시켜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스플래시 필터를 위에다가 네, 얹어주시고 네, 물통을 결합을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통에다 물을 넣어야겠죠. 근데 이미 원두가루 자체가 물을 다 먹었기 때문에 물을 넣으실 때 원두가루가 먹을 물의 양을 계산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삼백 밀리리터 추출할 거니까 물도 그냥 삼백 밀리리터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을 이제 틀어줄 건데 그냥 틀지 마시고요. 이 원두가루가 물론 아까 십 분 정도 기다렸긴 했지만은 조금 더 이 안에서도 조금 안정화가 되고 그 다음에 좀 더 추출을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 십 분 정도만 그대로 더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 십 분 정도가 지나면은 이제 물을 틀어줄 건데요. 어, 딱 한 가지 좀 문제점이 뭐냐면은 대부분의 에어로프레스가 안이 투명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물방울이 떨어지는 게 사실 좀 눈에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빼서 하시는 게 좋아요.
밑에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네, 이렇게 방울방울 떨어지는 속도를 맞춰서 이제 다시 꽂아 넣으시면 되는데, 굳이 뭐 아까 그 앱을 이용을 해 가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대충 일 초에 한 방울 정도 떨어지는 느낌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상관없으니까요. 그냥 그 상태에서 맞춰서 네, 꽂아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냥 뭐 기다리면은 됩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추출은 완료를 했습니다. 정확하게 삼백 밀리리터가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이백구십칠 밀리리터, 네, 뭐 삼백 밀리리터 거의 비슷하게 나왔죠. 농도도 눈으로 봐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농도가 삼 점 팔육이 나왔는데 너무 높은데? 이건 좀 잘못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재볼게요. 제가 한 세 번 정도 해봤는데 세 번 다 정확하게 삼 점 사가 나왔습니다. 삼 점 팔, 좀 진하게 나왔네. 음. 아무튼 삼 점 팔 정도면 너무 훌륭하죠. 삼 점 팔 정도 농도가 나왔으면은, 어, 한 잔에 백 밀리리터씩 넣으셔도 제가 봤을 때 웬만한 에스프레소 투샷보다 더 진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농도는 굉장히 잘 나오죠. 근데 이 삼백 밀리리터라는 용량 자체가 조금 작죠. 양을 한번 그래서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백 밀리리터 추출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어, 이 물통 자체가 가득 채워봤자 육백 밀리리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한 번에 만들 수 있는 게 오백 밀리리터가 제일 맥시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원두는 오십 그램 갖고 삼백 밀리리터 내렸으니까 이번에는 팔십 그램을 이용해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원두는 팔십 그램이고 물은 곱하기 일 점 오니까 백이십 밀리리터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십 분 되면은 마찬가지로 잘 저어주고 꾸덕꾸덕해졌죠. 그 다음에 에어로프레스 안에 넣어주고, 넣어주는 게 귀찮지만 충분히 값어치를 하는 거 보셨죠?
스플래시 필터 넣어서 네, 단단하게 다져주시고 필터 끼우고, 그 다음에 물 오백 밀리리터. 네, 그래서 요렇게 해갖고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내비뒀다가 이제 아까하고 마찬가지로 틀어서 추출을 하시면 되는데, 어, 삼백 밀리리터하고는 조금 다르게 이게 이 안에 있는 커피 퍽의 이 두께가 굉장히 깊다 보니까 이제 물이 밑으로 통과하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층층이 위로 물이 쌓아져 올라가는 모습을 살짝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물이 떨어지는 속도만 한 사십 디피엠 정도만 유지를 해주시면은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다 내려가서 정상적으로 투과식 더치커피가 추출이 되니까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에 추출 시간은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어, 요건 제가 해보니까 세 시간은 확실히 더 오래 걸리고요. 한 빠르면 한 다섯 시간 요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더치커피를 내려서 바로 마실 생각이라면 아까 보여드렸던 삼백 밀리리터 추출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자기 전에 추출을 해놓고 아침에 담는다거나, 아니면 출근하기 전에 해놓고 퇴근 후에 담는다거나 요런 식으로 추출을 하실 거면은 뭐 굳이 삼백 밀리리터 할 필요가 없죠. 오백 밀리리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를 다 추출하는 걸 보여드리고 영상을 찍으면 좋겠지만 그러면은 제가 집에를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똑같은 레시피로 해갖고 어저께 오백 밀리리터를 이렇게 추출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농도 테스트는 제가 요거를 갖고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농도는 지금 삼 점 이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러고 보면은 오히려 삼백 밀리리터 내린 것보다도 지금 농도가 더 낮죠. 그러니까 추출 시간이 길어진다고 해갖고 무조건 농도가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잘못됐습니다. 오히려 아까 예시로 됐던 삼백 밀리리터가 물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추출 효율이 굉장히 높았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고, 근데 문제는 요거를 매번마다 이렇게 똑같이 동일하게, 어, 유지해 나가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근데 어떻게 내리셔도 제가 봤을 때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린 방식으로 내리시면은 티디에스 삼 값 이하로 떨어질 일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제로 한번 마셔볼게요. 오백 밀리리터나 추출했으니까 뭐 다섯 잔 한 방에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 아씨, 항상 우유를 먼저 줬지? 근데 확실히 색깔만 봐도 지난번에 내렸던 침출식 커피보다는 확실히 진합니다. 이게 그냥 집에서 만든 커피 치고는 좀 진한 편이네, 이게 아니고요. 그냥 카페에서 파는 음료라고 생각해도 와, 이 집 커피는 좀 진한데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농도가 진하게 추출이 됐습니다. 이게 지금 십사 온스, 십육 온스 정도 되는 컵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 커피숍에서 주로 사용하는 사이즈의 컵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걸 갖고 더치를 내린다라고 하면은 뭐 오전에 내리고 그 다음에 자기 전에 한번 내리고 그러면 하루에 일 리터씩 내릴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런 커피를 열 잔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아주 작은 커피숍 같은 경우에는 소소하게 이것만 갖고도 음, 그냥 더치커피를 갖고 만들 수 있는 음료들을 몇 가지 정도는 팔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효율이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가격이에요. 원래 제가 이거를 지금 한 오만 원 정도 주고 구입을 했는데, 원래는 이 제품이 한 이제 한 이 년 정도 전에 나왔었는데 그때 당시에만 해도 요 퍽퍽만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물통이 없었어요. 물론 이제 한국에 들어오기 전이었는데 그때는 왜 그게 가능했냐면은 이 물통 대신에 시중에서 파는 생수통을 끼워서 쓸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미국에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제 미국에서 시판되고 있는 생수통에 맞는 나선에 대-, 이게 맞게끔 제조가 됐고요. 대한민국에 있는 뭐 삼다수라든가 뭐 아이시스라든가 이런 것들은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물통 달린 제품만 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뭐 물통이 없으면 사실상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겠죠. 네. 가성비가 좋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일단은 농도를 너무 잘 뽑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오만 원 줄 만한 충분한 값어치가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얼죽아 분들 조금만 부지런하시면은 어, 이거를 이용해서 큰 힘 들이지 않고 정말 냉장고에 항상 더치커피가 있게끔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문제는 대부분 얼죽아들이 좀 게으른 편이라서 좀 문제가 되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퍽퍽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와, 근데 이거 언제 먹냐?